안녕하세요. 일산 동구 식사동 위시티 자이 1단지 가보겠습니다. 여기 가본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그동안 가격 변화와 거래량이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1단지가 이곳에 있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2단지, 4단지, 또 요것은 이제 이 3단지입니다. 위시티 플리밍. 그리고 여기가 이제 동국대학 병원이 있고요. 여기 식사 사거리인데, 여기가 아마 이제 이 트램이나 고양선이 들어오게 되면 이쪽으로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는 지금 이 단지 구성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곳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 또 이곳에 학교 또 학군이 상당히 지금 이 뜨고 있는 곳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2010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1244세대가 되겠습니다. 주차 대수는 2392대, 세대당 1.92대, 상당히 주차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용적률은 242% 적용이 됐고요. 여기는 다양한 평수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평형대를 세분화시켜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84.88입니다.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21년도 정점을 찍고 계속 가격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19년도에 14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4억 4,500, 최저가가 4억에 됐고요. 20년도에는 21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는 6억 1,500, 최저가는 4억 3천. 21년도 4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7억 9,700, 최저가가 6억 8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22년도 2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1천, 최저가가 7억 1천, 똑같은 금액으로 2개가 거래가 됐네요. 23년도에는 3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9천, 최저가가 5억 3,500, 큰 폭으로 지금 가격 조정을 받고 있죠. 24년도 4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9천, 최저가가 5억 4,900, 현재 매물호가 5억 9천, 전세 4억 3천. 여기는 5억 9천 전후에서 거래가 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금액이면 현재 20년도 가격보다도 더 하락된 금액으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더 이상 큰 폭으로 내려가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용면적 84.79입니다. 이것도 지금 가격 조정을 22년도 정점을 찍고 크게 받아서 지금 22년도 하반기 4분기에 저점을 찍고 다시 상승을 해서 좀 안정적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9년도에 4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4억 4천, 최저가가 4억 2천. 20년도에는 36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3천8백, 최저가가 4억 5백에 됐고요. 21년도 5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는 7억 4천, 최저가는 6억 6천 5백. 22년도 2개가 거래가 됐네요. 최고가가 6억 9천, 최저가가 5억에 됐고요. 23년도 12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거래량이 좀 늘어났죠. 최고가가 5억 9천, 최저가가 5억에 됐고요. 24년도 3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8천 5백, 최저가가 5억 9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호가는 6억, 전세 같은 경우는 4억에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용면적 133.61입니다. 19년도에 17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6천 5백, 최저가가 5억 2천에 됐고요. 20년도 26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는 7억 5천, 최저가는 5억 4천 3백. 21년도 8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9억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최저가가 7억 3천. 그리고 22년도 거래가 없었고요. 23년도 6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8억, 최저가가 6억 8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24년도 7억 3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 현재 매물은 7억 5천이고요. 그리고 거래된 것이 7억 3천이었죠. 24년도. 네, 20년도 최고가가 7억 5천입니다. 지금 20년도 가격보다 밑돌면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최저가 같은 경우는 6억 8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여기도 7억 전후에서 거래가 된다라 그러면 매입을 하셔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전용면적 134.89입니다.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22년도 하나가 정점을 찍고 계속 가격 조정을 받았지요. 이 정도 가격 지금 현재 23년도 지금 거래가 하나 된 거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19년도에 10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5억 7천, 최저가가 5억 2천에 됐고요. 20년도 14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5천, 최저가가 5억 4천 3백. 21년도 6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9억에 됐습니다. 최저가는 7억 3천. 22년도 거래가 없었고 23년도 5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는 7억 4천, 최저가가 6억 3천. 24년도 6억 7천 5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습니다.
최저가로 지금 거래가 되는 걸로 나타나고 있고요. 현재 매물호가는 7억 1천, 전세는 5억 7천. 지금 이 평형대도 20년도 가격보다 지금 하락된 금액으로 거래가 되기 때문에 이 정도 매물이면 매입을 하셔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전용면적 137.14입니다. 19년도에 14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5억 5천, 최저가는 5억 1천. 20년도에는 35개까지 거래가 됐네요. 최고가가 7억 1천, 최저가가 5억 2천. 21년도 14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9억 3천, 최저가가 5억 8천에 됐습니다. 22년도 7억 7천 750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 23년도 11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7억 8천, 최저가는 6억 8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24년도 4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3천 8백, 최저가가 6억 9천에 거래가 됐고요. 현재 매물호가는 7억 2천, 전세는 6억. 이 평형대도 20년도 가격과 거의 같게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162.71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22년도 정점을 찍고 큰 폭으로 가격 조정을 받아서 거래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안정적인 금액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네요. 19년도에 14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6억 2천, 최저가가 5억 7천. 20년도에는 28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8억 5천, 최저가가 6억 1,500에 됐습니다. 그리고 21년도 9개가 거래가 되면서 11억 7천 최고가로 거래가 됐고요. 최저가는 8억 8천. 22년도 2개가 거래가 됐고 10억 9천의 최고가로 거래가 됐고 최저가는 9억 4천. 23년도 12개가 거래가 됐네요. 거래량이 좀 늘어났죠. 최고가가 8억 2천8백, 최저가는 7억 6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24년도 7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8억, 최저가가 7억에 거래가 됐네요. 현재 매물호가는 7억 7천, 전세는 6억 6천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도 20년도 가격보다도 가격이 한 1억에서 1억 5천 정도 하락된 금액으로 거래가 되기 때문에 내 집 마련에 나서셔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이렇게 해서 식사동 1단지 위시티 자이를 둘러봤는데요. 전반적으로 가격 조정을 크게 받아서 안정적인 가격에 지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